메뉴가 하나야? 완전 좋네. 고민할 필요도 없네.
아니, 오뎅 방금 샀지.
아, 오뎅 시켰어? 감사합니다. 국물부터 한번 내가 먹어볼게. 찍어.
3분에 나오면 다시 얘기할게.
옛날에 먹었던 딱 그 국물 맛이야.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? 다시다 후추의 조합. 김밥도 나왔네? 떡볶이부터 먹어볼까? 떡볶이는 이거 소스가 되게 진해 보이는데 고추장 맛이 강할 것 같아. 안 먹어봤지? 맞아, 고추장 맛이 강하고 떡은 쌀떡. 설탕 물엿 다 들어갔어. 맛있어.
잡채.
아, 이게 매운 잡채구나. 비벼볼까?
응.
약간 물기가 있네. 콩나물이랑 뭐 오이랑 이것저것 들어갔네.
김밥이랑 떡볶이랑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.
김밥은 무슨 맛일까? 내용이 별거 없고 김은 좀 끝까지 잘 잘라줬으면 좋겠다. 여기 무슨 맛이 난다. 김밥은 그냥 밍밍한 맛이고,
떡볶이에 찍어 먹으면
이거는 그냥 김밥만 먹는 건 아닌 것 같아. 얘를 이렇게 찍어 먹는 용도인 것 같아. 그러지 않고선 정체성이 없어. 이 소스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김밥 찍어 먹으면 약간 살아나긴 하네. 그리고 논란의 매운 잡채.
음,
맛있어? 쫄면이랑은 또 다른 맛이 날 것 같긴 해.
음.
그치? 노래는 20년 전 노래가 나오고 있어. 러브홀릭이 나오고 있어. 시간 여행하는 느낌. 그리고 이 면이 차가운 면이 아니네. 그치? 약간 미지근해가지고
저희 떡볶이 1인분만 주세요.
독특한데 맛의 포인트를 못 잡겠네. 약간 묘한 향이 뒤에 나거든? 파인애플 향 같은 게 나. 마지막 맛에. 이상한 맛이네 이거 참.
떡볶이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궁금하네 이게 무슨 맛이지 이게?
뭐라 할 수가 없는 맛이야. 아무튼 한 번은 먹어볼 필요가 있어. 오픈되어 있다. 자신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. 나는 맛의 포인트를 못 느꼈지만 느끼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. 처음 먹어보는 맛, 그치? 꼭 한 번쯤은 맛볼 필요가 있다. 이건 뭐지? 먹나 했는데 어찌됐건 다 먹었어. <laughs> 희한하네. 떡볶이가 제일 맛있어, 나는. 떡볶이가 확실히 강력하다.
떡볶이를 받쳐주는 게 김밥인 것 같아요.
맞아.